네, 빅톨위고의 삶과 레미제라블에 대해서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연을 시작하는 저는 김성택입니다. <clears throat> 빅톨 위고는 리라라는 시에서 운명이란 똑바르게 그어진 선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는 전체적인 운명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겠지만 자기 자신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시구 자체가 빅톨 위고의 삶을 잘 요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빅톨 위고의 삶에서 레미제라블은, 이 작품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가, 이것을 오늘 말해보고자 합니다. 빅톨 위고에게 레미제라블은 삶의 변곡점에서 기획되어 25년 이상의 사유와 또 삶 속에서 생겨난 여러 가지 성찰, 그리고 15년간의 집필 기간을 통해서 완성된 작품입니다. 빅톨 위고의 삶은 1802년에 출생해서 1885년 83세의 나이로 마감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빅톨 위고는 프랑스의 시인이자 또 극작가이고 소설가입니다. 그러면서 또 삶의 중반 이후부터는 정치 활동까지 하게 되어서 프랑스의 상원의원이 되기도 하고 하원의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후반기에 들어가서는 그 당시에 집권을 한 나폴레옹 3세와의 마찰 때문에, 그 갈등 때문에 20년간의 정치적 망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삶은 생각보다 상당히 기구하죠. 아까 운명이 똑바로 가지 않고 굽어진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아마 빅톨 위고의 삶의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낭만주의 작가에서 휴머니즘의 지식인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왕당파를 지지하는 정치가이면서 작가였다가 뒤에 공화주의적인 이상을 추구하는 작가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나폴레옹 3세의 독재 정치에 저항하면서 20년간 망명 생활을 하는 것은 그에게 상당히 고통스러운 일이기도 했지만, 레미제라블이라는 번역된 책이 무려 5권이 되어 있는데 책의 분량을 다 저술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얻기도 했습니다. 언제나 위기는 기회이기도 했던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1802년생인데 14세 때 이야기죠. 오로지 작가로서 크게 성공하고 싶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샤토브리앙이 아니면 어느 누구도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글을 자기의 노트에 적고 있습니다. 그 당시 샤토브리앙은 낭만주의, 전기 낭만주의를 이끌었던 위대한 작가로 불리웠죠. 빅톨 위고는 그런 재정적 뒷받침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혼자 자립해서 스스로 작가가 된 사람이고 자기가 쓴 글로 먹고 살았던 낭만주의 작가들 중에서는 참 보기 드문 작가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화가 있는데 이것은 생략을 하지요. 어쨌든 세나클이라는 낭만주의 그룹의 대표 작가로 활동하게 됩니다. 이 세나클에는 정말 아주 유명한 작가도 가입돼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조르주 상드라는 유명하죠. 그러한 여성 작가까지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낭만주의 그룹의 대표자가 됐다는 것은 그만큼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그의 어떤 유명세는 점점점 상승을 해서 낭만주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는 크로멜 서문 같은 것, 또 크로멜이라는 희곡 작품도 발표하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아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25살의 젊은 위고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문학의 미래 같은 걸 얘기하고 있었던 작가였다라는 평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결국은 1830년에 에르나니라는 희곡을 발표하면서 이거는 완전히 반고전주의적인 희곡 작품입니다. 완전히 고전주의자들 누르고 이 에르나니 공연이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낭만주의의 승리라고 부를 수 있었던 사건이죠. 그러나 이게 1830년 에르나니의 공연 이후로 사실 낭만주의는 서서히 각각 자기의 분파를 찾아서 나누어집니다. 프랑스에서는. 빅톨 위고는 여전히 어떤 낭만주의 기치를 그대로 붙잡고 나아갑니다. 근데 이 이후로 점점 불행한 일이 닥쳐옵니다. 자, 이제는 상승이 아니라 낮은 곳을 바라보는 작가가 되는 시기가 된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1832년 사실 아내가 다른 비평가와 뜻하지 않은 바람을 피워가지고 그래서 아내 배신에 괴로워하다가 줄리에트 드루에와 만나게 됩니다. 이 줄리에트 드루에는 빅톨 위고에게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자주 보여줬습니다. 데리고 가서 비참한 사람들에게 시선을 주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이후에 1843년쯤 돼서는 장녀 이 딸이 결혼을 하고 나서 이 신혼여행 중에 죽습니다. 이 엄청난 사건을 접하고 빅톨위고는 크게 절망하고 자기의 오만함을 반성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1845년쯤에는 왕당파의 국회의원으로 활동하게 되는데, 몸은 왕당파에 있지만 뜻은 공화주의자나 사회주의자처럼 연설을 하게 된 겁니다. 바로 그러한 무렵에 1845년쯤에 처음으로 레미제라블이 아니라 레미제르, 그러니까 가난이란 뜻입니다. 를 처음으로 집필하기 시작합니다. 아까 국회에서 휴머니즘에 가득 담긴 그러한 이야기를 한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어떤 얘기냐면 사형제도 폐지라든지 정치적 관용을 주장한다든지 또는 아동 고용 금지, 또 절대적 빈곤 퇴치, 의무 교육 실시, 유럽 통합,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나 여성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대단한 얘기죠. 그 당시 사람들은 정말 꿈과 같은 얘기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보면 이 하나하나 얘기들이 다 실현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망명 생활을 하게 되고 레미제라블을 이제 완성시킬 시간을 얻게 되어서 레미제라블 전부 쓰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프로방스 지방에서 전해오는 미올리스 주교에 관한 이야기도 듣습니다. 1806년에 감옥에서 막 출감한 피에르 모랭이라는 전과자를 잠재 재워줍니다. 그때 그는 빵 한 개를 훔쳐서 5년간 수용 생활을 했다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에서 장발장에 대한 결정적인 어떤 작품의 모티브를 얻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1845년부터 레미제르라는 이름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완성을 1861년 하게 되고 62년에 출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짓자면 레미제라블은 빅톨위고의 삶과 생각이 변화하면서 결국 그 변화 끝에 탄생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결국 담겨 있는 것은 아마도 낭만주의 작가로서의 신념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가슴에 진실이 있다는 얘기, 그리고 그런 신념 속에서 사회의 어둠과 비참을 보면서 국가와 사회가 가난과 무지에 대해 절대적인 책임이 있음을 확신하면서 쓴 작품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끝마치겠습니다.